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백팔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자주, 자주 쓴다기보다 가끔 쓰죠. 낭패. 아, 낭패를 당했다. 뭐 정말 어, 굉장히 어려운 지경에 빠진 것을 낭패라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 낭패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재미있습니다. 낭패는. 네, 이렇게 씁니다. 자, 왼쪽에는 큰 개견이 들어갑니다. 짐승을 얘기할 때 쓰죠. 네, 큰 개견이다. 그리고 오른쪽에 붙은 것은 이제 발음 요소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조을량이다. 조개패. 이것이 발음 요소가 돼서 이리를 뜻합니다. 이리. 짐승의 늑대와 비슷하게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리랑, 이리패. 자, 이리랑과 이리패는 이리인데 글쎄요, 전설상의 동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자, 이 낭패란 낱말을 구성하는 이것은 어떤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국어사전을 보니 일이 실패로 돌아가서 매우 딱하게 되었다. 그런 것이 낭패입니다. 그래서 낭패를 보다, 낭패를 당하다. 제가 이런 그림을 저 인터넷에서 한번 따와봤습니다. 이 그림에서 사실은 자세히 나오지 않는데, 이 랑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것은 랑이고 뒤에 있는 것은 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낭은 앞다리는 길고 뒷다리가 짧은 것이에요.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짧죠. 그러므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뒤에, 뒤가 이제 처지겠죠. 뒷다리가 짧으니까. 그런데 패라는 것은 앞다리가 짧고 뒷다리가 긴 그런 저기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낭과 패는 각각 혼자서 이렇게 다니기는 굉장히 어려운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대로 가기 위해서는 낭과 패가 이렇게 짝을 지어서 이렇게 패가 낭의 짧은 다리를 이렇게 말하자면 좀 보완을 한다 그럴까요? 그렇게 해서 해야 이렇게 다니는 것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것이 떨어졌다 하면 상당히 낭패, 어려운 지경에 어, 이른다 해서 생긴 말이 낭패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낱말을 처음 봤을 때 참 좀 터무니없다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옛날부터 써오던 그런 얘기예요. 이렇게 조합이, 조합을 했어. 네, 그렇게 어, 아시면 되겠습니다. 낭패, 아, 이 다리가 이렇게 불, 서로 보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낭패란 낱말을 보았는데, 낭패와 관련된 낱말이 조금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낭자야심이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게서 낭자라는 것은 이리낭과 아들자으로, 아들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낭자는 이리를 뜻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리가 야심을 가진다.
야심은 무엇일까요? 들판을 향하는 마음이에요. 이리는 사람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거두어서 키워도 크게 되면 주인을 배반하고 들로 나가려는 그런 마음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야심이다. 저 사나이는 야심이 있으면 내가 정말 지금 현재 상황에 머물르지 않고 나를 거두어준 막 그런 상황보다는 내가 내 일을 위해서 정말 자기 욕심을 위해서 밖으로 뛰쳐나가려는 마음이, 그것이 야심이에요. 우리가 야심이 있느냐 없느냐 할 때 덜 야자를 씁니다. 그것이 이리와 같은 야심이다. 이리와 같은 마음이다. 그래서 낭자 야심을 줄여서 우리가 야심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뭔가 낭자하다 그런 얘기를 가끔 하는 경우가 있죠. 뭔가 사고가 났을 때 유혈이 낭자하다. 피가 이렇게 전신에 이렇게 흩어져 있는 것을 유혈이 낭자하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낭은 역시 이리를 뜻합니다. 자는 이렇게 잠자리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리가 자고 난 자리는 뭐 물건 같은 것이 막 이렇게 그 흩어져 있겠죠. 그래서 물건 따위가 마구 흩어져 있어 어지러운 것을 낭자라고 합니다. 물론 뭐 이리뿐만 아니라 모든 짐승이나 뭐 짐승이 이렇게 자기 자리를 이렇게 뭐 깔끔히 하고 그렇진 않죠. 그냥 본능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상당히 어, 되는데, 어쨌든 대표적으로 이리, 이리가 자고 난 자리가 어지러운 것을 얘기하고 유혈이 낭자다 할 때 우리가 말을 가끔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낭패란 말이 사실은 좀 어려운 말이 있는데요. 그냥 한번 들어만 보아주십시오. 낭발이라는 것이 이렇게 변한 말이다, 이렇게 됩니다. 낭은 이제 우리가 이리랑이라고 배웠으니까 괜찮은데, 발은 또 참, 이 발을, 발을 밟는다는 것이 발이에요. 이 한자로 발입니다. 이게 앞에는 이렇게 발족, 발족이죠. 그러니까 다리족입니다. 발족이므로 막 발이다. 그리고 오른쪽의 부분은 이렇게 뺀다라는, 이렇게 뽑아낸다라고 하는 막 그런 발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발음이 발인데, 우리가 보통 막 어떤 책을 쓴다든지 논문을 쓴다든지 했을 때 가장 마지막에, 가장, 가장 마지막 페이지에 그것을 정리해서 적은 요약문을 우리가 발문이라고 하거든요. 발문이라고 하는데 그때 쓰는 발이에요. 막 이것과는 관계가 없는데 어쨌든 밟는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리가 무엇을 밟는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늙은 이리는 이렇게 앞에 턱에 턱살이 이렇게 많이 늘어떨어져 있고 뒤에 또 꼬리가 길어서 앞으로 나가면 이 턱 밑 살이 밟히고 뒤로 나가면 꼬리가 밟혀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낭패하는 그런 경우에 닿는다 해서 낭발이 변해서 된 말이다. 그것이 낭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낭발은 아마 처음 듣는 분이 많으신 걸로 생각하는데 막 그런 말이 있더라. 학설이 다르더라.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호랑이 할 때, 호랑 할 때도 범호자 이리랑을 씁니다. 호랑이 할 때 호랑.
호랑나비 할 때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이제 낭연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연기를 뜻하는 연이거든요. 그래서 이리와 관련된 연기를 얘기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봉화 있죠. 봉수대 봉화, 이렇게 불을 피워서 신호를 내는 그런 봉화를 얘기하는데, 그것을 왜 낭연이라고 할까 하는 것은 얘기도 좀 길어질 뿐만 아니라 또 재밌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 시간에 봉화와 관련된 얘기를 할 때 낭연이라는 말씀을 제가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낭패란 그런 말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